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삼다수가 빵빵 터지고 있는데요. 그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이야기 또 같이 전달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또 영웅시대 갤러리에 또 공식 사진이 또 몇 개 올라왔습니다. 같이 볼게요. 이런 상황입니다. 아우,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수트를 입고 찍은 사진이죠. 헤어가 확실히 요즘에 이제 광고 때 보는 거랑은 달라요. 이거 찍고 그 이후에 광고 영상을 찍은 것으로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제 고화질이고요. 똘망똘망한 성공한 CEO의 모습도 보이고요. 지금 럭셔리한 곳에서 찍은 사진도 보입니다. 근데 이제 안경을 쓴 거 보고 영광이가 아니냐라는 또 말도 있긴 합니다. 재밌죠. 또 삼다수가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쫙 나가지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구매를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이제 앱 깔고 주문을 해도 되는 걸까요? 21일부터란 말이 있어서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면 21일 날 이제 본 풀 광고 영상이 이제 올라온다고 예고했으니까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갈렸네요. 어떤 분은 3월 20일부터 주문해야 할 것 같아요. 이런 분도 있고요. 아닙니다. 오늘부터 해도 돼요. 이런 분도 있고요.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따르면요. 이제 언론에 내가 이 가수와 계약을 했다라고 이미 이렇게 딱 기사화가 되면 그때부터 이미 광고 계약 체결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임영웅이 올린 수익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좀 TV 광고 나오고 좀 직결적인 어떤 마케팅 효과라던가 이제 그런 걸 보이기 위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광고 나온 이유가 좋겠죠. 그래서 지금 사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미 많이 구매하셨어요. 오늘부터 구매로 됩니다. 추천인은 임영웅이라고 쓰고요. 앱에서 첫 고객으로 주문했습니다. 2리터 한 팩 무료 이벤트가 있어서 총 5팩 배송입니다. 하고 지금 이렇게 또 이벤트까지 받아가지고 많이 하고 있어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삼다수 앱 다운 받으시고요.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주문하면 되죠. 역시 포인트는 추천인은 임영웅. 요게 굉장히 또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많은 팬분들이 또 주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가운 소식이 예고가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의 이 삼다수가 이렇게 지금 3월 21일 날 오전 10시에 지금 라이브가 떴습니다. 예고가 이미 된 거죠. 모델 임영웅, new 모델, 신규 모델 임영웅, 본사 직영 삼다수 2리터 30개입 해가지고 지금 32,400원 하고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3월 20일 오전 10시면은 이제 본 CF가 공개되기 전에 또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좀 많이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쇼핑 라이브, 히어로 라이브 이렇게 적혀 있네요.
많은 분들이 아, 다음 주 수요일이구나, 알람을 해놔야겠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이제 물 사실 때 앱에서 이렇게 첫 구매 이렇게 이벤트 0원 요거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나 랜덤 발송이 이제 한 팩이 들어가는 거죠. 득템이죠, 득템. 그리고 지금 삼다수 이제 공개된 이 티저 영상이요. 벌써 인기 동영상 4위로 올라왔습니다. 정말 짧은 영상이고 하지만 그 안에서 여러 가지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인데요. 지금도 이렇게 4위에 올라왔습니다. 또 지금 부모님 위해서 주거래 은행을 지금 하나은행으로 바꾼 사례가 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이제 임영웅 팬인데 딸도 아들도 자연스럽게 은행을 바꾸는 거죠. 모델 임영웅이 등장한 이후에 영상들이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임영웅 광고 효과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돌 광고 때와 달리 반응이 즉각적으로 지금 오고 있다. 포토카드와 포스터를 받기 위해 오픈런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인터넷 커뮤니티나 블로그에도 임영웅이 하나은행 모델이 된 이후로 주거래 은행을 바꿨다. 다른 은행이 주거래였는데 적금, 예금, 펀드, 카드, 연금 다 하나로 바꿨다. 임영웅이 광고 모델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거래를 시작했다. 이제 이런 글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또 아들이 엄마에게 임영웅의 포토카드를 주기 위해서 주거래 은행을 하나카드로 바꿨다는 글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전 세대가 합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이제 하나금융에서는 기존 광고 모델인 손흥민과 또 선하고 따뜻한 이미지의 임영웅이 합쳐지면 정말 친밀도가 전 세대에 확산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그게 통하는 것 같습니다. 참 아들이 효자죠. 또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언급됐습니다. 김세정, 임영웅, 한소희, 류준열 해가지고 이 한소희랑 류준열 배우가 이제 열애설이 터져가지고 같이 이제 언급이 된 거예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소희와 식당에서 같이 찍었는데 조영수님과 함께 있었다. 명쾌하게 본인이 그냥 한 큐에 긴 말 필요 없이 영상으로 쫙 그냥 인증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언급됐습니다. 아마 앞으로 스타들이 열애설 날 때 계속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나올 거예요. 중간에 껴서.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웃의 기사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언급이 됐습니다. 이제 주원이란 배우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 주원이 계신 어머니들을 위해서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준비를 해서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맘심이 저격됐다라고 딱 이야기를 해요. 대세를 잘 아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머니의 대세 아티스트 임영웅이니까요. 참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이 방송은요, 이제 이번 주에 또 방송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지금 제1회 아시아 엔터테이너 어워즈 투표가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3월 15일부터 4월 1일까지 결선 투표를 지금 하는 거거든요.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남자, 여자 그룹, 남자, 여자 솔로, 트로트, 버추얼상, 신인상, 인기상이 지금 쫙 있고요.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남자 솔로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남자 솔로에 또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같이 볼까요? 임영웅, 정국, 강다니엘, 슈가 지금 있네요. 가장 눈에 띄는 건 확실히 이제 뭐 태민과 정국 정도가 지금 눈에 띄는데 이것도 지금 투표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일단은 투표 첫 스타트에 이제 같은 후보들이 투표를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뭐 우리도 처음부터 많이 안 해도 됩니다. 1차 투표는 그냥 가볍게 하면 된다. 그래서 1차 투표 이미 마치신 분들은 별도로 추가 안내가 있을 때까지는 투표를 멈춰주세요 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언론은 지금 뭐 붙었다, 불 붙었다, 임영웅부터 정국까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대가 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탑 2명을 딱 언급을 해버렸네요. 자, 이렇게 투표 소식 전달해드렸습니다.